갈게요. 자, 플러스 삼이 되겠죠. 그럼 이엑스가 마이너스 a 플러스 육보다 크거나 같다. 양변 이로 나누면 이분의 마이너스 a 플러스 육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되겠지. 그러면 해가 존재한다라는 건 공통범위가 존재한다였어. 그럼 마이너스 삼보다 작거나 같다는 요렇게지. 맞아? 그러면 지금 내가 여기에 얘를 체크해 줄 건데, 만약에 만약에 이분의 마이너스 a 플러스 육보다 크거나 같다가 요렇게 돼 있다면 해가 존재할까 안 할까?
아니요.
안 하겠지. 그럼 존재하려면 겹쳐야 되니까 이런 식으로 겹쳐야 되는 거 아니야? 그치? 그럼 얘가 왼쪽으로 당겨져야 되겠네? 그치? 그러면 요 이분의 마이너스 a 플러스 육이 마이너스 삼보다 작아야 될 거야. 그래야지 이런 공통범위가 만들어지니까. 오케이? 자, 그럼 이때 항상 생각해야 되는 건 뭐라고? 등호가 들어갈 수 있을까? 없을까? 자, 그럼 여기는 등호가 들어갈 수 있을까? 없을까?
그쵸.
있어요. 이걸 계속 생각해야 돼. 자, 등호가 있다라는 건 둘이 같다란 뜻이지. 그럼 얘가 요 빨간 범위가 마이너스 삼과 같아져서 이렇게 될 때도 해가 있냐는 거잖아. 그치? 그럼 그때 x는 마이너스 삼이란 해가 존재해야 돼. 하잖아. 그니까 이때 해가 존재하니까 등호가 들어갈 수 있다. 그래서 등호가 들어갈지 안 될지는 그 자리에 올려놔 보면 되는 거야. 이해가? 자, 따라서 얘를 정리해주면 되고, 양변에 이를 곱하면 이렇게 되고, 육이 넘어가면 마이너스 십이니까 양변에 마이너스 하면 a는 십이보다 크거나 같다. 그럼 최소값은 몇이 돼? 십이가 된다.